더 세게, 더 세게. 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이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놀러왔어요. 아! 얘도 쌍둥이에요. 둘 쌍둥이에요. 한 녀석은 머리띠하고요. 한 녀석은 한 녀석은 삐삐머리예요. 음, 네, 친구 한 명이 더 왔는데 늦, 너무 늦게 오네요. 학교 친구입니다. 네, 지금은 산책을 같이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지갑을 갖고 왔는데
나도 갖고 왔어.
아, 돈을 다 썼어요.
난 안 갖고 왔어.
그랬는데 엄마가 오만 원을 줘서 예! 사만 원이 남겼어요. 사만 원을 남겼어요. 네, 여기에 음, 친구가 있는데요. 한 명 더 강아지랑 온 친구예요. 근데 제가 뒤로 가네요. 쪼꼬미 친구! 네, 보여드릴게요. 네, 제 친구는 강아지를 데리고 왔고요.
영상 찍어요?
네. 어, 여기 강아지가 거꾸로 됐네.
여기서 우리
화면이. 손이 뭐야? 얘가 하율입니다. 우와, 바다에 강에 빠질 것 같아.
슬퍼.
어, 나 눈이 너무 매워. 눈 매운 사람.
나, 는 아니야.
나. 나. 난 그렇게 맵지 않아.
아니, 나 엄청 매워.
왜냐면 연기를 이쪽으로 딱!
나 하나도 안 매워.
연기 먹고
어, 미안.
내가 네가 오면 내가
야, 우리 죽을 수 있어. 나 지금 이거 만들었어, 엄마.
괴물로 변신해가지고 내가
설명 좀 해줘. 응. 이거 마시멜로랑 음, 미니베리랑 음, 레몬 사탕을 만든, 으로 만든 거야.
음, 물리쳐버릴 말, 너 빨리 먹고 데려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근데 이거
둘, 셋, 넷! 둘, 셋, 넷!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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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잡을 싶은데 안 되겠다.
현아 이제 씻어야 돼.
밥 먹고
밥 뭐 먹을래?
음, 빵, 빵 엄마가 매일 해줬던 거.
초코?
딸기, 초코 딸기.
하프 하프?
응.
Means happy about something. Happy. So excited, sad, smile on your face, or upset. What is it? Snatch.
음, 이렇게 못 맞추잖아. 못 맞추.
What do you think?
이건 try야.
Stealing. Remember, if I have my phone, snatch, taking it from someone's hand.